11월 15일부터는 가벼운 증상에 필요한 의약품을 가까운 24시간 편의점에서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안전한 사용을 위해 꼭 지켜야 할 약속이 있습니다. 첫째, 약품 겉포장에 적힌 설명서를 확인한 후 정해진 용량만 복용하세요. 둘째, 음주 후에는 해열 진통제나 감기약을 드시지 마세요. 셋째, 같은 약은 한 번에 여러 개를 살 수 없어요. 넷째, 12세 미만 어린이는 의약품을 살 수 없어요. 부작용이 있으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. 가정에서의 안전상비 의약품 복용. 이제는 안전부터 챙겨야 할 때입니다.